지금 주가가 너무 폭락해서 주식시장 전체가 멈추는 사이드카가 발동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오늘은 좀 안 좋은 소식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좀 박살이 나고 있죠. 어, 유가 증권시장에 대략 한 구백오십 개 정도 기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구십육 퍼센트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올라가고 있는 스물 몇 개 기업도, 어, 지금 뭐 올라간다라고 표현하기가 무색할 정도로 그냥 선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전체 종목의 구십육 퍼센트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우리가, 어, 대장으로 생각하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오늘만 해도 오 퍼센트 넘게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하고 있죠. 저번 주 금요일에도 많이 폭락을 했었는데 오늘도 연이어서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만 전자를 넘보던 삼성전자가 지금은 칠만 오천 원 선도 좀 위협을 받고 있죠. 실제는 칠만 오천 원도 지금 깨졌다가 올라갔다가 깨졌다가 올라갔다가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좀 심상치 않은 상황이고요. 제가 금요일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무리한 투자, 무리한 진입은 지금 하지 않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런 바닥에서 내가 주식을 사야 돈을 번다 라는 생각이 있지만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진짜 실제로 제 지인과 통화한, 어, 내용인데요. 한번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좀 투자 길잡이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은 금요일이죠. 주가가 굉장히 폭락했던 금요일에, 어, 제 지인이 이제 삼성전자를 팔만 천 원에 이제 대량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 지인 생각에는 일단은 뭐 구만 전자까지 갈 뻔했으니까, 그리고 실적도 좋아지고 있으니까 언젠가 구만 전자 가지 않겠느냐. 만약에 구만 전자를 가면은 내가 한 십 퍼센트 정도 버니까, 어, 좀 큰 금액이죠. 금액을 뭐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한 팔억가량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만 오르면 팔천만 원을 버는 거죠. 생각보다 삼성전자가 뭐 구만 원을 못 간다 그런 생각은 들지 않잖아요. 그래서 분명 저도 갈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지금 순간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친구 생각은 뭐 곧 회복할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오늘 장이 열리고 나서 월요일 장이 열리고 나니까 칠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제가 어림짐작하기로는 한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이제 손이익이 대략 한 마이너스 일억 천 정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이 사례를 말씀드린 이유는 그 친구가 잘했다 못했다 뭐 그런 내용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친구한테도 상담해줬던 내용을 똑같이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좀 양해를 구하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요.
어, 우리가 바닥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꼭지점도 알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뭘 알 수 있어요? 흐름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흐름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시작된 이제 주식 붕괴잖아요. 미국에서 붕괴됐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아무리 끌어올리려고 해도 끌어올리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팔기 때문이죠. 실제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이 프로그램 매매로 삼천칠백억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과 기관에서 받고 있는데 역부족인 거죠. 외국인들은 팔아제끼고 있고, 어, 우리의 개미들은 사고 있는데 누가 이기는 게임이 될까요? 당연히 외국인들이 자본이 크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기는 게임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과 반대로 갈 게 아니라 잠깐 기다리는 거죠. 언제까지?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나라 주식이 소강 상태로 접어드는 것이 아니라 미국 주식이, 전 세계 주식이 하락을 멈추고 좀 소강 상태로 접어들 때까지 기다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많이 떨어졌을 때 탁 잡아서 다음날 반등하면 너무 좋죠. 근데 이거는 신의 영역이에요. 그걸 맞춘 사람이 있다고 한들 그 사람은 그때 운이 좋았을 뿐이지 다시 한번 또 그렇게 할 수 있으리란 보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투자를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 좀 분위기를 봐가면서 해야 됩니다. 제가 금요일 영상에서도 조금 기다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 제가 바닥을 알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추세 흐름상 지금 예를 들어서 워렌 버핏이 백이십이조 원어치를 매도했어요. 그럼 이걸 보고 미국의 제이피 모건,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 이런 투자은행들이 어떤 행동을 취하겠어요? 당연히 매도로 돌아서게 됩니다. 그들이 매도로 돌아서게 되면은 시장이 침체하게 되고요. 시장이 침체하면은 똘똘한 자본가들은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같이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순수하게 누가 손해를 보게 될까요? 개인들이 손해를 보게 되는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섣부른 매수는 조금 위험하다는 거죠. 우리가 조금 덜 벌더라도 수익률이 조금 낮더라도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뭐 내일 당장 반등할 수도 있지만 일단은 어, 어느 정도 안정권에 접어들었어. 더 이상은 좀 떨어지지 않는 것 같아. 이럴 때 우리가 조금씩 매수를 해보는 거고요. 어, 적립식으로 매수하면 조금 더 좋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칠만 오천 원은 놓쳤지만 예를 들면은 뭐 칠만 오천 원에서 반등을 한다고 치면은 칠만 오천 원은 놓쳤지만 우리가 뭐 칠만 팔천 원, 칠만 구천 원에 들어가서 뭐 한 팔만 사천 원, 팔만 오천 원까지 벌어간다면 어, 이것 또한 괜찮은 투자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투자할 때 절대 바닥과 탑은 맞출 수 없다는 걸 꼭 인지하고 가야 됩니다. 제가 이걸 수차례 말씀드린 이유가 많은 사람들이 그걸 맞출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맞출 수가 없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우리는 다만 시대의 흐름, 대세의 흐름을 보고 투자를 해나가야 되고요. 이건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제가 부동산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요.
그때는 시기가 좋았습니다. 실은 이천십일 년부터 한 십삼 년까지는 안 좋았어요. 시기가 안 좋았는데 그때는 저도 처음이다 보니까 돈이 많이 없었죠. 그래서 뭐 우연하게 정말 이제 과감하게 투자를 못했던 거고요. 자본금이 없으니까. 그리고 십삼 년부터는 어느 정도 자본금의 속도도 좀 붙고 시장이 좋다 보니까 본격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여러 개를 투자를 한 거죠. 그래서 시장이 좋았던 거지 제가 투자를 잘했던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여러분의 투자 실력도 물론 훌륭하지만 시장의 흐름을 최대한 읽고 시장을 따라가는 그런 투자를 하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야, 그렇게 하면은 돈 많이 못 벌잖아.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가 좀 열 배, 뭐 스무 배 이렇게 벌려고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건 투기고요. 우리가 하는 투자는, 어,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방어하는 것, 물가가 상승하는 것을 방어하는 것, 내가 열심히 벌어둔 돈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 것, 그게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입니다. 그 투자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해나갈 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또 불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혹시나 한마디 더 드리자면은 혹시나 내가 높은 가격에 주식을 샀다, 뭐 제가 그 지인한테도 똑같이 얘기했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당장 지금 다시 매도하지는, 어, 말기 바랍니다. 기다리면 결국은 회복이 됩니다. 물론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좀 시간적인 손해는 있죠. 그런데 그게 수업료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수업료를 돈으로 지불하지 말고 시간으로 지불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잘못된 투자를 했으면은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팔만 천 원에 그 친구같이 좀 많이 샀어요. 대량으로 샀어요. 그런 경우에는 팔만 천 원이 분명히 오긴 옵니다. 근데 그게 뭐 일주일 후에 올지 삼 개월 후에 올지 육 개월 후에 올지 이걸 몰라서 그렇지 분명히 다시 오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수업료를 다시 매도해가지고 손해보는 그 손해 금액으로 내는 게 아니라 시간으로 내면서 그 시간 동안 좀 반성하고 앞으로 내가 이런 투자를 하지 말아야겠다. 좀 무리한 투자, 미래를 예측하는 투자는 조금 지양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저도 사람인지라 뭐 백 퍼센트 제가 말한 대로 잘 하진 않습니다. 잘 지켜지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이렇게 서로 얘기하면서, 어, 좀 마음을 다잡아 보는 거죠. 우리 모두가 뭐 다 똑똑하지도 않고, 어, 다 투자에 뛰어나지도 않지만 다 같이 모여서 좀 우리 잘해보자, 우리 건전하게 좀 투자를 해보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조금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웬만하면 오늘은 주식창 보지 말고 편안하게 책 읽으면서 좀 하루를 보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